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재명 경기지사가 성남시장 시절 추진한 성남시 대장동 개발 비리 및 특혜 의혹과 관련해 핵심 인물 중 한 명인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전 머니투데이 기자에 대해 검찰이 청구한 구속영장이 법원에서 기각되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김만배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한 서울중앙지법 문성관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서울중앙지법 형사단독판사로 근무하던 이천십 년 일월 소위 광우병 과장보도로 나라를 혼란에 빠뜨렸던 엠비씨 피디수첩 제작진에 대한 일 심 선고 공판에서 다소의 과장이 있었을 뿐 허위보도라고 볼 수 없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무죄를 선고해 논란을 불러일으킨 판사입니다. 문성관 판사는 또 이천구 년에는 정부의 방북 허가 조건을 어기고 북한의 소위 조국 통일 삼 대 헌장 기념탑 행사에 참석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좌익운동가에게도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얼마 전에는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의 강용석 변호사와 김세의 전 엠비씨 기자에 대해서는 체포영장을 발부하기도 했습니다. 강용석, 김세의 씨는 체포영장을 발부할 필요성이 있지만 김만배 씨는 구속영장을 발부할 필요가 없다. 문성관 판사의 이 같은 법적 판단에 대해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만배 영장 기각 결정은 당연히 큰 반향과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가운데 부산지법 부장판사 출신인 김태규 변호사와 허현준 전 청와대 행정관의 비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분의 비판을 소개하는 것은 내용이 상당히 예리합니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가슴에 와닿는 그런 비판들입니다. 그럼 먼저 김태규 변호사의 상식 따위는 개나 줘버리는 법원, 이런 제목을 단 에스엔에스 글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정권이 반대파 숙청을 위해 칼날을 휘둘러대던 이른바 적폐수사 당시에 검찰이 영장을 청구하기만 하면 영장 전담 법관들이 영장을 척척 발급해주기에 이를 두고 영장 자동 발급기라고 말한 적이 있다. 이런 영장 자동 발급기가 이 정권에 부담이 되는 사건만 오면 희한하게도 동전만 잡아먹고는 영장을 발급하지 않는 고장난 자동 판매기가 된다. 김만배에게는 피의자의 방어권을 보장할 필요성이 큰 반면에 피의자에 대한 구속의 필요성이 충분히 소명되었다고 보기 어렵다고 핑계를 대며 구속영장을 기각한다. 그래, 좋다. 그런 이유로 구속에 신중을 기하는 것은 수긍할 수 있다고 하자. 그러면 전 정권의 대통령과 대법원장은 방어권 보장의 필요성도 없고 구속의 필요성도 충분해서 그래서 때려잡을 명분이 넉넉해서 영장을 발부하였나 되짚어보자.
이명박, 박근혜, 양승태의 변명이 수천억 원을 해먹는 부동산 개발업자의 핑계에도 미치지 못하여 그렇게 편하게 영장을 발부하였나 따져보자. 그들이 증거를 숨겼나? 그들이 얼굴이 알려지지 않아 국내에서 잠적할 가능성이 있었나? 또 아니면 해외로 도피를 시도하였나? 솔직히 증거를 인멸할 위험도 도주할 위험도 없었지만 선동으로 일어난 국민적 공분 하나로 구속하고 창피를 주었다. 그들과 김만배의 차이는 그들은 정권을 잃어 힘이 없었고 김만배는 살아있는 권력과 기대되는 미래의 권력을 등에 업고 있다는 것이다. 이것이 더 나쁜 놈을 풀어줄 수 있는 동력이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가 법원의 주류가 되고 그들이 주도한 전국 법관대표회의가 법원의 공식 기구가 되며 법원장은 자기들의 선거로 뽑고 영장전담법관이나 주요 법원의 형사재판부의 판사를 사무분담위원회를 통하여 자신들의 구미에 맞게 배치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때부터 이들이 앞으로 어떻게 형사사법을 이끌어갈지 모두 예견할 수 있었다. 모든 사람들이 나의 이러한 해석을 과한 평가라고 나무랄 때에도 의심을 거두지 않은 것은 그들의 상식을 초월한 무모함과 무도함을 알기 때문이었다. 광우병 피디 수첩, 국가보안법 사건을 줄줄이 무죄를 쓴 판사가 마침 서울중앙법원 영장전담법관이 된 것이 그저 우연이라고 생각하나? 그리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무지 순진한 것이다. 결국 상식을 벗어난 판단으로 김만배에 대한 영장을 기각하였다. 이것이 김명수의 법원, 정치화된 법원이 내놓는 해답이다. 그들에게 상식이나 염치 따위는 없다. 물론 검찰도 문제라고 생각한다. 수사를 건성건성으로 한다고 국민 모두가 인식하고 있는 상태에서 여론 무마용으로 적당히 영장 청구한다. 법원은 굳이 영장을 발부하고 싶지도 않은데 마침 허접한 영장 청구가 들어오면 그보다 반가울 수 없다. 검찰과 법원이 서로 미적대며 떠넘기고 그 가운데서 국민들의 복장이야 터지든 말든 개의치 않는다. 정치 판사든 정치 검사든 정권이 연장되도록 도울 수 있으면 그만이다. 나는 김만배에 대한 영장의 기각을 이렇게 본다. 정권이 법원개혁과 검찰개혁을 떠들 때, 그래서 김명수의 대법원과 김오수의 대검찰청이 만들어질 때 이 나라에서 사법정의는 없고 오로지 정권의 주구들만 남을 것이라고 예견하였다. 그것이 현실화되는 장면을 오늘 또 목격하는 것이다. 이미 이 정권이 말아먹은 법치주의는 오늘도 깰 기미가 없다. 이상은 울산지법과 부산지법 부장판사를 지낸 김태규 변호사의 상식 따위는 개나 줘버리는 법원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글은 박근혜 정부 시절 청와대 행정관을 지낸 허현준 씨의 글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김만배 구속영장 기각은 무엇을 말해주는가? 검찰은 권력형 비리 실체를 파헤칠 의지도 능력도 없다는 것을 여실히 드러낸 것이고 결국은 특검으로 가야 한다는 정당성을 확인케 한다.
친정권 지검장에 운동권 출신의 사차장에 송철호 울산시장 사위인 검사까지 겹겹이 친정권 인사로 구성된 대장동 수사팀이 얼마나 허접하게 수사를 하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었다. 검찰은 김만배가 유동규에게 전달했다고 판단한 뇌물 오억 원을 모두 현금으로 전달됐다고 주장했는데 당초 검찰은 수표 사억 원과 현금 일억 원을 전달했다고 주장하고 구속영장 청구에도 그렇게 돼 있는데 갑자기 법정에서 이것을 바꾼 것이다. 그러면 판사가 증거능력을 의심하지 않겠는가? 여기에 변호사들이 의심되는 증거능력의 허점을 파고들어 집중적으로 다른 것까지 의심하도록 공략하지 않겠는가? 검찰이 이런 것을 모르지 않는데 증거능력을 심각하게 훼손할 행위를 스스로 법정에서 했다는 점에서 검찰의 의도를 묻지 않을 수 없다. 정영학의 녹취록에만 의존할 뿐 실체적 증거 확보하는 노력은 별로 관심이 없다. 성남시청 압수수색은 왜 안 하는 걸까? 검찰은 뭐 하는 걸까? 쇼를 하는 것이다. 여기에 이걸 담당한 문성관 영장전담 판사가 누구인가? 이천십 년 쇠고기 광우병 논란을 다룬 엠비씨 피디수첩 제작진에게 무죄 선고를 했는가 하면 가세연의 강용석 변호사와 김세의 전 기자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했던 판사이다. 이런 판사에게 증거능력을 의심하도록 검찰이 스스로 기회를 제공했으니 방어권 보장과 구속 필요성 소명 안대를 편하게 결정했을 것이다. 영장심사 자체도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종료되는 등 여러 관계를 조목조목 다투지 않았다는 것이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요 변죽만 울리는 것이다. 검찰 수사팀은 사건을 크게 키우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사건을 조기에 종결하는 것은 물론이고 겉으로는 급하고 요란하게 수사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이재명은 물론이고 비리 연루자들이 기소와 재판 과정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허점을 만드는 등 증거가 불충분한 것들을 막 던지는 방식으로 수사를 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있다. 문제는 검찰이다. 특검을 도입해야 이 대장동 비리의 실체가 제대로 밝혀질 수 있다는 것을 실증적으로 확인해준다. 특검 도입. 이 사항은 허현준 전 청와대 행정관의 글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정권의 검찰, 이 정권의 법원, 이 정권의 경찰 하나도 믿을 수 없습니다. 이 정권과 관계되는 인사들에 대한 수사는 거의 안 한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리고 한국의 사법부, 법원에는 또 좌편향 판사들, 문재인 정권 같은 이런 정권에 편향된 친정권 판사들이 또 쭉 있습니다. 참 걱정입니다. 이런 판사, 이런 검사, 이런 경찰들, 이런 나라에서 무슨 법치주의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